럭키 맨날 하는 멘트 있잖아.
아, 안녕하세요. 아우, 여러분 살이 많이 빠지셨네요. 왕자 여기까지 왔어 지금.
맞아요.
역시 사장님은 입에 발린 소리 잘하셔. 올해는 좀 바다 가서 또 좀 몸매 자랑도 해야 되는데 다 못 가겠네.
내가 얼마 전에 알베가 그 맨즈헬스 찍었잖아. 여기 완전 빨래터야.
장난 아니지.
장난 아니야 진짜. 지금도 있을 텐데?
없지 않아. 조금
조금 있을 텐데?
야, 그리고
걔만큼 아니.
아,
빨래터는 거의 60년대 쓴 거고 요즘은 세탁기 쓰는 거야. 그건 옛날 얘기야.
우리가 옛날 사람이에요. 어때요?
아, 없어서 그래.
내가 오늘 이 몸에 대한 얘기를 왜 하냐면은 진짜 올해가 다이어트가 되게 인기 많잖아.
뭐 스트레스 받아?
나는 스트레스 받지가 않고 괜찮은데 이제 앉았을 때 내 옷이 조금 스트레스 받아. 약간 이 부분 있잖아, 여기 배. 그러니까 여기가 조금
이거 사람들이 흔하게 얘기하는 건데 사실 과학적인 얘기 아니지만 30대 되잖아. 뱃살이 안 빠져.
지난 2, 3년 동안 그 전에는 똑같이 뭐 술 먹거나 뭐 하면은 조금 운동은 똑같이 해도 이게 없었는데 이게 느껴. 이게 몸이 말을 안 들어.
다이어트 해본 적 있어? 살면서?
나는 사실 근데 되게 건강적으로 막 무리한 다이어트는 아니라 일단 먹어가면서 조금씩 다 해봤어.
많이 해봤어?
나 키토 다이어트도 해봤고 탄수화물 안 먹는 거.
탄수화물 아예 안 먹어.
네, 탄수화물 아예 안 먹고 있잖아.
빵, 쌀, 밀가루, 면 무조건 다 먹고.
탄수화물 일단 설탕 들어가는 거는 다 빼고 탄수화물 안 먹으니까 너무 이 분노의 조절이 안 되는 거야.
도움이 됐어? 안 되는 거.
너무 화가 나고 막 진짜 예민해지고.
그 뇌도 안 들어가. 탄수화물 그 뇌에 되게 많이 필요하대.
맞아. 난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다이어트가 No SOS 다이어트가 있어. Sugar, Oil, Salt.
어,
그러니까 no, 우리 먹는 음식 중에서 같은 음식 먹는데 이 세 가지만 빼면 되는 거야.
요리 어떻게 해? 그리고 간을 안 해?
그 소금 대신 약간 레몬즙 있잖아. 그거를 이렇게 대비하는 거야.
간장은? 간장.
그리고 설탕도 설탕 대신 약간 꿀을 넣고 기름을 안 쓰고 에어프라이기 있잖아. 그거로 튀긴 거야. 그거를 했을 때 한 82kg까지.
No SOS.
우리 삼촌 한번 장난으로 그런 얘기 했었잖아요. 자기는 수박 다이어트 한대. 지금 수박만 먹는 거야? 아니야. 수박 빼고는 다 먹는데.
알벤 무슨 다이어트 했어?
나는 다이어트 살면서 해본 적은 없었는데 이번에 민셀프 때문에 지키 위해서 했는데 어떻게 했냐면 그 아침 때 커피 마시고 그리고 견과류 호두 2개, 아몬드 2개 3개, 뭐 헤이즐넛 하나 2개 3개, 그리고 간식 같은 거 절대 안 먹고 점심은 신경 쓰지만 않고 그냥 먹었어. 그리고 저녁에는 탄수화물을 안 먹었어.
음.
그래서 저녁에는 보통 닭가슴살이나 뭐 샐러드나 이렇게
샐러드. 살이 쭉쭉 빠지지.
한 며칠, 한 몇 달 동안 했어 이거?
하다가 한 달 동안 했고 83kg였다가 75까지 갔고 운동은 일주일에 3번?
한 달.
체지방률이 4.6 나왔어.
와.
그렇게 별로 힘들지 않았어.
어, 괜찮지.
근데 신기한 게 뭐냐면 조절을 해서 먹잖아?
음.
그러면 갑자기 음식이 더 맛있어져.
이렇게 없으니까.
아침에 호두 하나는 꿀맛이야.
이게 완전 맛의 천국을 느끼는 거지. 그치?
너무 맛있는 거야.
맞아.
물도 물이 너무 맛있어.
난 약간 스페인에서 내가 과하게 다이어트 했었거든. 그때 한 1년 정도 제식도 하고 그래서 몸무게가 53kg까지 빠졌어. 21살에. 진짜 뼈밖에 안 남았어. 또 아침 6시 일찍 일어나서 아무것도 안 먹고 한 1시간 반, 2시간 동안 그냥 유산소도 했지만 무산소 운동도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근육까지 빠진 거야 다. 그래서 53kg까지 빠졌다가 나중에 계단도 거의 못 올라갈 정도였어. 너무 힘들어서. 그래서 아 이거 진짜 아니구나 해서 다시 고기 먹기 시작하고 평상시 대로 먹었는데 1년 동안 그때 초콜릿도 진짜 아예 안 먹었어. 설탕, 기름, 소금 진짜 형이 아까 말했던 거는 1년 동안 아예 손 대지 않았는데 몸이 그거 원했나 봐. 그래서 독일 돌아가서 다시 정상적으로 먹기 시작했는데 갑자기 이제 완전 폭식. 이런 초코바 있지 왜.
완전.
초코바 7개나 8개 계속 먹고 그래서 그때 배 진짜 나온 거야. 갑자기 한 70, 아니 한 78kg? 79kg까지 쪘어 또. 그 후에는 내가 한번 완전 빠졌다가 완전 쪘다가 다시 정상으로 돌아가고 나서 다이어트 한 적은 없어. 대신에 건강하게 먹고 자연적인 음식을 먹고 운동을 꾸준히 어차피 하는 걸로 물 많이 마시고.
그게 제일 좋아.
나 재밌는 얘기 해줄까? 나 이탈리아에서 좀 유명한 영양사 만났어. 모든 걸 먹으래. 모든 게 너무 많이 먹으면 안 좋대.
맞아.
일단 운동이 기본이고 설탕도 결론 조금 먹어줘야 되고 소금도 필요하고 뭐 술도 와인 한 잔 정도 그리고 먹고 이게 진짜 나 그때 제일 맞는 말이었던 것 같아.
필요하지. 몸이 필요하지. 신장이 좋잖아. 과유불급이거든. 결국 살찌는 음식이라는 건 없어. 내가 소비하는 칼로리보다 섭취하는 칼로리 더 많았을 때 살찌는 거고 내가 섭취하는 것보다 더 많이 소비했을 때 살 빠지는 거야.
맞아.
그래서 살찌는 거 이거 살쪄 이거 살 안 쪄 이거는 건 없어. 전체적인 어떤 소비가 필요하고 얼마나 섭취하는지 그거 필요하거든. 그 비율이.
기초대사량 결론은 약간 엔진 같은 느낌이잖아.
그렇지.
만약에 내가 기계고 내가 이 기계 돌아가게 하기 위해서 뭐 하루 2000칼로리 필요하다. 내 생각에는 다이어트 하는 것보다 기초대사량 높이는 게 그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야.
아주 좋지.
2000칼로리 필요하면 내가 3000칼로리 올리면 똑같이 2000칼로리 먹으면 결론 살 빠지는 거지.
살이 빠져.
기초대사량 올릴 수 있는 방법이 결론 운동이잖아. 움직이는 게. 나는 사실 전문가 당연히 아니지만 비전문가들도 사실 뻔하게 할 수 있는 게 그거지. 저녁에 먹으면 칼로리 소비할 수 있는 시간이 없는 거야. 또 당뇨 있으니까 단 거 땡길 때 있잖아. 평소에 못 먹지. 그래서 아침에 먹어.
음.
아침에 먹으면 혈당도 별로 높아지지 않고 다 소비돼.
음. 나도 그거 한번 해봤다. 초콜릿 되게 좋아한단 말이야. 그래서 아 오케이 그러면 살 빼기 위해서 이런 단 거는 우리 아침에 먹고 어차피 하루에 그거 다 소비되니까 괜찮겠지 했는데 슬퍼.
1인당 채소 소비량 제일 높은 사람 어딘지 알아? 한국.
한국이야?
이탈리아 2등.
어,
한국이랑 이탈리아 채소를 제일 많이 먹는 나라야.
음,
근데 생각해보면 한국은 반찬 많이 먹잖아.
음.
김치 많이 먹잖아. 다 야채야.
나물, 상추, 그치?
우리는 샐러드.
그리고 한국이 좋은 게 인도 사람들 야채 먹지만 막 튀기고 볶고 먹으니까 한국은 그거를 그냥 사서 먹잖아 이렇게.
음,
그러니까 이 로우 푸드를 먹으니까 그게 더 되게
날로 먹.
우리도 샐러드.
좋아. 누구 몸에 태어나고 싶다.
나는 그래도 솔직히 조금 만족.
나는 이제 운동했잖아. 옛날부터 이제 무술했으니까 동양 사람들 되게 많이 봤는데 난 동양 사람들 너무 부러웠던 거, 예를 들면 GI, 브루슬리 예를 들면
브루슬리.
아, 브루슬리.
이소룡 보거나 G.I. 조 보면 이병헌 만들었던 몸매나 옆에서 봤을 때 상체가 얇거든, 동양 사람들은.
그렇지.
근데 서양 사람은 그건 안 돼.
맞아.
그냥 막 운동 막 과하게 하지 않더라도 여기까지 나오는 거야, 가슴이. 근데 나는 그거 되게 콤플렉스였어, 어렸을 때부터.
나도 어렸을 때 걔 브루슬리 몸 진짜
나도 좀 괜찮은데. 아, 어렸을 때 브루슬리가 진짜 뭐 그냥
이소룡은 그냥 예술이고, 그래서 동양 사람들이 그런 면에서 좀 부러웠어.
나는 우리 그 마블 영화의 그 토르가 갖고 있는 거는 그 너무 너무 부러워.
톨 내가 제일 부러운 몸 브래드 피트.
아, 그때 전설의
아,
아니 지금
0%를 안 못 가는 그래서 내 생각에는 살 빼고 싶으면 다이어트 당연히 중요하고 건강하게 먹는 거 중요한데 다이어트는 단기적으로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브래드 피트.
맞아.
생각하거든. 길게 건강하게 먹는가, 건강한 식습관, 그게 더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운동도 내가 그냥 이 운동하면 뭐 몸매를 만들 수 있다 이런 운동 고르는 것보다 내가 정말 재밌어 하는 운동 고르는 게 훨씬 더 좋아.
생활 패턴이죠.
그러면은 신경 안 쓰고 계속 가게 되거든. 그래서 예를 들면 춤이 너무 재밌어. 그러면은 내가 하루 가서 막 2시간, 3시간 춤춰도 재밌고 하니까 내가 억지로 갈 필요는 없고, 그러면 다이어트가 사실 고민이 되지도 않아.
인스타그램에서 모델이나 잘생긴 사람의 사진 보면서 아, 나도 이런 몸 만들고 싶다, 나도 다이어트에서 그런 몸을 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지만 이게 사실 현실적인 일이 아니고 건강한 방법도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트레이너분들을 그런 촬영하기 위해서 밥도 안 먹고 다이어트도 안 먹고 진짜 몸을 힘들게 하고 나서 촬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일반인들이 그런 몸을 보고 아, 나도 이런 몸을 만들고 싶다, 불가능해. 차라리 진짜 엘리베이터 달파에는 계단으로 가는 거, 이게 현실적인 목표인 것 같아요. 아침에 많이 먹어봐.
아, 슬프잖아.
아침에 많이 먹어. 안 슬퍼.
슬퍼.
본인이 좋아하시는 운동 적당히 시간 날 때 많이 하시고, 음식도 스트레스 받지 않고 건강하게 드시고, 삼오사도 구독하시고 <laughs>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것도 운동이거든요.
눌러주시고 건강한 진짜.
이게 살 빠져. 진짜 살 빠져.
네, 우리가 열심히 할게요. <laughs>
야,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네.
이거 마무리 다시 한번
네, 럭키 마무리.
아유, 마무리 좋아해요.
해봐.
계속 아니 똑같이 이렇게 옆에 이렇게 하는 좋아요.
럭키 마무리. 아이, 비디님 편집할 때 힘들어.
다시 한번.
아니, 안 힘들어.
이거 너무 영혼 없는 멘트예요.
여러분, 삼오사를 구독, 좋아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알림 설정을 하셔야 우리가 올린 대로 바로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제가 감사드리는 게 댓글이에요. 왜냐면 댓글 통해서 소통할 수 있어서 저 너무 좋아요.
알베 다 읽었지. 나도 다 읽었어.
진짜 다 봐요. 저 맨셀프 찍었다고 얘기 많이 나왔는데 맨셀프 어떻게 찍었는지 어떻게 다이어트 했는지 궁금하시면 알베르토 영상이 있어요.
다니엘 그럼 다니엘 이거
바로 보시면. 예.
홍보할 거 없어가지고.
get lucky.
잘 가.
<laughs>
감사합니다.
아.